안녕하세요. 나비쌤입니다. 사월 십일 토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실패는 다음 출발을 위한 지침서가 됩니다. 경험을 바탕으로 새롭게 출발하면 평소보다 더 풍성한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고개를 당당히 세우시고 나아가 보세요. 연애운, 좌우를 보며 망설이다가 앞으로 나아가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좀 더 과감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솔직한 마음을 표현해 보세요. 금전운, 덫에 걸려 구덩이에 빠져듭니다. 혼자서는 쉽게 해결하기가 어렵습니다. 지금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전문가의 조언이 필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소띠분, 좋은 제안들이 쏟아져 오히려 난감한 상황이 찾아옵니다. 능력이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자신감을 가져도 좋습니다. 신중하게 선택을 하면 좋은 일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연애운, 말 못할 고민으로 끙끙 앓고 있다면 오늘 허심탄회하게 풀어보셔야 합니다. 혼자 가슴속에 담아두면 되돌릴 수 없는 지경에까지 이를 수 있습니다. 용기 내서 끝을 한번 내어보세요. 금전운, 어려운 일을 나서서 해결하고 명예를 얻게 됩니다. 사람들 앞에 나서서 공을 세웁니다. 오늘은 승승장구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그러니 주저하지 마세요. 행운의 컬러는 은색입니다. 호랑이띠분, 능력 있는 사람에게 실력을 인정받아 좋은 자리에 발탁이 됩니다. 여러분의 재능을 알아보고 많은 사람들이 찾아옵니다. 물이 들어올 때 노를 저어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연애운, 이동이나 변동을 통해 지금의 공경에서 점차 빠져나옵니다. 우연한 기회로 불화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희망을 놓지 않고 기다린다면 그에 걸맞는 좋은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금전운, 뜨거운 열정으로 노력한 만큼 보답이 있습니다. 분주하게 움직이면서 기회를 잡아오는 날입니다. 오늘 하루는 쉬지 마시고 열심히 뛰어보세요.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토끼띠분, 평소와 다른 충동적이고 경솔한 언행으로 사소한 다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역지사지하는 마음으로 상대방의 감정을 헤아려 주셔야 합니다.
연애운, 갈팡질팡 마음이 이랬다 저랬다 어쩔 줄 몰라 하는 모습입니다. 오늘은 마음을 가다듬고 매사에 차분하게 진행하셔야 합니다. 호들갑은 실수로 이어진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금전은 새로운 도전은 잠시 미뤄두세요. 겸손한 마음으로 임한다면 어려움은 면할 수 있습니다. 급하고 경솔하게 행하면 아쉬움만 남을 뿐입니다. 오늘은 신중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용띠분, 역경은 많지만 이겨낼 힘이 있습니다. 위기는 오히려 기회가 되어 더욱 단단하게 힘을 길러줍니다. 비온 뒤에 땅이 단단하게 굳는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연애운, 답답한 상황이지만 멀지 않은 곳에서 또 해결 방법을 찾습니다. 아픔과 역경 끝에 빛나는 사랑을 맺을 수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중심을 세워보세요. 금전은 꾸준한 노력으로 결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일을 분산하기보다는 한 가지를 집중적으로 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뱀띠분, 가는 길이 멀고 험난하지만 성실히 노력을 하면 결실을 이룹니다. 시작은 답답하지만 분명 편안해지는 시기가 찾아올 것입니다. 연애운, 노력은 열심히 해보지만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의심이 관계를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불안한 마음을 잠재우고 조금만 더 기다려 보세요. 금전운, 봉오리가 맺힙니다. 지금은 다소 부족한 듯 하지만 곧 풍족한 열매를 맺습니다. 끝까지 정성과 열정을 가지셔야 합니다. 노력은 여러분을 배신하지 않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말띠분, 즐거운 마음을 절제하지 못하고 순간 실수를 저지릅니다. 행복한 상황에서 방심은 금물입니다. 절제하고 자중한다면 어려움을 면할 것입니다. 연애운, 열정이 과해도 문제입니다. 과도한 열정은 상대방에게 부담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넘치는 에너지를 여러 군데에 분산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금전운, 기대하지 않던 중에 기쁜 일이 생깁니다. 생각지 않던 일이 좋은 결과가 되어 돌아옵니다. 조금만 더 달려가면 기다리던 오아시스가 나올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양띠분, 비가 그치고 구름이 걷힙니다. 따뜻한 해가 온 세상을 비춥니다. 어려웠던 상황이 점차 해결되는 시기입니다. 갈 길이 멀지만 희망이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연애운, 쉬지 않고 노력하니 성공이 문 앞에 있습니다. 만나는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심어준다면 좋은 기회가 되어 찾아올 것입니다. 금전운, 처음에는 소란스러우나 점차 안정을 찾습니다. 부딪히면서 경험을 쌓아가는 때입니다. 욕심은 살짝 버리고 부지런하고 성실하게 노력한다면 분명 하늘의 감흥이 있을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원숭이띠분, 한 번은 좋고 한 번은 어렵습니다. 큰 그림을 그리는 심정으로 어떠한 방해에도 꿋꿋이 나아갈 때입니다. 스스로를 다독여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연애운, 갈수록 태산이고 물이 점점 더 깊어집니다. 시간이 약일 뿐입니다. 단단한 나무처럼 한 자리에서 기다려보세요. 묵묵히 기다리는 배려가 필요한 날입니다. 금전운, 거의 다 왔지만 아직은 때가 아닙니다. 잠시 상황을 지켜보셔야 합니다. 여유 있는 몸과 마음으로 좀 더 희망의 날을 기다려보세요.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닭띠분, 영향력이 생겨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인기를 얻습니다. 뜻이 맞는 사람을 만나 무리를 이끌게 됩니다. 함께하는 사람들이 많을수록 성공에 가까워집니다. 연애운, 사랑은 이루어지겠으나 미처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닥칩니다. 안주하지 않고 경계심을 늦추지 않아야 현재를 유지할 수 있게 되실 겁니다. 금전운, 성실하게 노력한 만큼 기분 좋은 일이 있습니다. 그동안 수고한 노고가 헛되지 않습니다. 끝까지 열심히 달려가 보세요. 만족스러운 성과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개띠분, 여러 사람들과 자유롭게 어울리는 편이 좋습니다. 분주한 거에 비해 그럴듯한 소득은 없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값진 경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연애운, 호랑이 꼬리를 밟은 듯 불편하고 어려운 상황입니다. 모든 것을 다 보여줄 수 있는 진심으로 상대방에게 맞춰 나아가야 합니다. 금전운, 힘들지만 해낼 수 있습니다. 넓은 관점으로 일을 해결한다면 더 큰 기쁨이 찾아옵니다. 매 순간마다 신중하게 임한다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돼지띠분, 기세등등한 태도는 실패밖에 오지 않습니다. 지나친 욕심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스스로가 너무 자만한 것은 아닌지 냉철한 성찰이 필요한 때입니다. 연애운, 바라던 일이 기적처럼 이루어집니다. 꿈에 그리던 사랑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이제부터 진짜 시작입니다. 감사한 마음을 담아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금전운, 동료와 의견 마찰이 생깁니다. 처음에는 삐끗합니다. 그러나 머지않아 서로를 존중하고 오해가 풀리게 되실 겁니다. 뭔가 마음의 중심을 바로 세우고 나아간다면 절로 좋은 일이 생깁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나비쌤이 행운 한 스푼 더 드릴게요. 꼭 챙겨가세요. 화라는 감정을 대하는 방법. 화내는 일은 인간의 정당한 권리입니다. 그러니까 그 감정을 억압하거나 참으려고 애쓰지만 말고 일단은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욕에 대해 화내야 합니다. 부정행위에 대해 화내야 합니다. 무례함에 대해 화내야 합니다. 이기적인 행동에 대해 화내야 합니다. 화라는 감정을 외면하지 마세요. 자신이 지금 이렇게 화났다는 것을 스스로가 확실하게 자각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화라는 감정은 아주 격렬하니까요. 억눌린 화는 사그라지기는커녕 언제까지고 마음속에 남아서 마그마처럼 부글거리며 그 불기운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버럭 화내라는 말은 아닙니다. 화를 표현할 때는 절대로 이성을 잃을 정도로 흥분하면 안 됩니다. 어디까지나 정당한 자기 표현의 차원에서 당당하게 화를 내야 합니다. 이때 상대가 알아들으면 다행이겠지만 좀채 몰라줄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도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기보다는 적당히 표현하는 편이 백 배 더 낫습니다. 그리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화라는 감정을 더 깊이 들여다 보셔야 합니다. 그러면 어째서 내 마음을 몰라주는 걸까? 왜 내게 그런 말을 하는 걸까? 왜 그런 식으로 대할까? 이처럼 화라는 감정의 밑바탕에 자신을 몰라주는 상대에 대한 서운함이 깔려있는 경우가 많음을 깨닫게 됩니다. 화는 마음도 몸도 지치게 합니다. 어떻게 하면 다시 똑같은 상황을 되풀이하지 않을지 미리 대책을 세워두셔야 합니다.
과거에 느꼈던 화까지도 가능하면 하나하나 깊이 되새겨 보셔야 합니다. 만일 그 밑바탕에 서운함이 깔려 있다면 자기 자신을 충분히 위로해 주셔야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오늘도 파이팅 하세요. 사랑합니다.